우중 탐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빗방울이 많이 떨어지네요. 아, 돌은 잘 보입니다. 또 바위 틈에 아, 호피로 보이는 녀석을 하나를 발견을 했습니다. 아, 까딱 안 하겠지요. 아, 와, 와, 언제부터 묻혀 있었는지 모르지만 돌들이 아주 단단하게 흙에 묻혀 있습니다. 아, 한번 캐서 어, 물터치해서 어, 괜찮으면 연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아, 바닥이 평평합니다만 모래 위에 그냥 설산으로다가 보고 싶습니다. 아, 크기는요. 아, 한번 피질 한번 보시죠. 음, 이렇습니다. 청호피와 청색과 흰색이 예, 어우러져 있는 음, 돌이고요. 모습이고 뒷모습입니다. 음. 바닥 좋고요. 크기는 한 이십오에 아, 한 한 뼘 정도 되니까 이십오에 이십 정도 되고, 어, 폭은 한 팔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네. 어떻습니까? 마음에 드십니까? 왼쪽 면이, 어, 상경으로 보기에는 왼쪽 면이 좀 반듯하게 잘려나간 것 같아서 조금 아쉽습니다만, 이렇게 놔도 그냥 호피로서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